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황제라는 뜻을 가진 카이사르는 원래 한 사람의 고유한 이름이었습니다. 기원전 칠 세기에 시작된 로마는 그리스 문명을 이어받았을 뿐 아니라 뛰어난 군사력으로 유럽을 로마 제국화하는 위협을 이루었습니다. 특기할 만한 것은 로마는 그리스의 민주정치를 본받아 원로원 제도라는 공화정 정치를 했습니다. 당시 앞선 문명을 가지고 있었던 아시아의 나라들이 강력한 왕정 국가였던 반면에 이천 수백 년 전 집단 지도체제를 갖추고 한 사람이 독재하지 못하도록 집정관 제도를 둔 것은 대단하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집단 지도체제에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수많은 정복 전쟁을 통해 지중해 연안의 수많은 나라들을 복속시키고 영토가 넓어지다 보니 시급히 결정해야 할 부분에서 사람들의 마음이 나뉘는 바람에 나라가 망할 뻔한 여러 번의 위기를 만나기도 했습니다. 카르타고의 한니발 침공 때에도 노예였던 스파르타쿠스의 반란 당시에도 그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 차에 등장한 한 사람의 걸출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시저라고도 불리는 카이사르였습니다. 카이사르가 많은 전투에서 승리하고 로마의 시민들과 군인들에게 점점 인기가 높아지자 위기를 느낀 원론 의원들이 폼페이우스를 집정관으로 추대하고 카이사르는 군대를 해산하고 로마로 돌아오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에 카이사르는 비씨 사십구 년 일월 군대를 해산한 것이 아니라 군대와 함께 루비콘강을 건넙니다. 루비콘강은 당시 속주 갈리아주와 이탈리아를 가르는 경계선이기도 했습니다. 결국 군대를 이끌고 루비콘강을 건너 이탈리아의 경내로 들어오므로 원론에 대한 반란이 시작된 겁니다. 이후 루비콘강을 건넜다는 말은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진행된 일을 그대로 밀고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뜻으로 쓰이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카이사르가 루비콘강을 건너기 천수백 년 전에 먼저 일어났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여호수아의 인도하에 요단강을 건넌 것입니다. 더구나 카이사르는 군대와 함께 무력으로 건넜지만 이스라엘은 야훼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을 가르고 강바닥을 건너서 건넌 겁니다. 이제 가나안 군대와 전면전을 치러야 할 이스라엘 군대에게 요단강이 갈라진 사건은 그들의 사기를 충천하게 하는 데 충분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요단을 건넌 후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두 가지 일을 하게 합니다. 첫째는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나와서 물이 마른 요단강에서 각각 돌을 어깨에 메어 영원히 기념하게 하라는 겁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 물이 야훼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 요단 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둘째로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백성들이 건널 때까지 서 있던 그 장소에 열두 개의 돌을 세울 것을 명령했습니다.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열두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두 가지 명령을 내렸을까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원히 기억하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들의 후손이 요단강에 갔다가 우뚝 서 있는 돌을 보고 묻습니다. 아버지, 저기 강 한가운데 왜 열두 개의 돌이 서 있나요? 그때 아이 아버지가 말하죠. 우리의 조상들이 가나안 땅을 얻기 위해 요단강을 건널 때 물이 많아 건널 수가 없었단다. 그런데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들어가자 물이 마르기 시작한 거지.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맨 채 백성들이 모두 강을 건너기까지 저 돌이 서 있는 자리에 서 있었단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베푸셨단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원한은 물에 새기고 은혜는 돌에 새겨라. 예수님 믿으며 살면서 받은 은혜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은혜를 잊어버립니다. 받은 은혜는 잊고 아직 오지 않은 응답 때문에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오히려 은혜를 물에 새기고 원한을 돌에 새깁니다. 하나님께서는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십니다. 오늘 이 시간 내가 받은 은혜를 떠올립시다. 그리고 감사합시다. 그때 더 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주시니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 더 큰 은혜가 저희들에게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원한은 물에 새기고 은혜는 돌에 새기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